시작한다.
코라나.
가자 똥몬창들아.
똥몬창이 뭐하냐고 다 뒤지는데.
먼저 가라,
<laughs>
<laughs>
먼저 가라. 나 늦게 간다.
가는 데는 먼저 없다.
야발.
안 할라 했는데 할 게 이거밖에 없잖아.
맞아요. 근데 할 건 이거밖에 없어.
맞아. 다른 거는 너무 쉬워 이제.
밀라가 제일 재밌어 솔직히. 근데 빡치는데.
익해봐야 할 만한 게 이제 이베르카나 대비하는 거. 이베르카나 지금 패턴 대비 좀 하는 거.
이거 그 계승 있잖아요, 계승.
네.
이거 전부 다 그 뭐야, 그게 해제할 수 있는 거 모두 다 해제된 거예요?
보수군본.
잠깐만.
이게
네, 천천히.
이게 컷이다.
칠수렉?
아저씨 방송 껐어.
칠수렉.
다시 한번 말씀.
저 어디 쟤 왜 저래?
그러니까 계승 있잖아요, 그거 이셋.
네. 네.
그거 끼면은 그게 해제될 수 있는 모든 그것들은 다 그냥 해제되는 거예요, 그냥?
네, 그냥 장식도 다 끼시면 돼요, 그냥.
아, 원래 못 끼는 것들도 다 그냥.
네, 그냥 5개씩 원래 막 도전자 그게 안 하면은 안 되는데 도전자도 그냥 자동으로 7레벨까지 되고.
맞아요, 그쵸. 아,
그냥 받기만 하면 다 되는 거예요.
밥 먹고 왔습니다.
아, 좋네. 이거 무조건 좋네.
벨리님 hi요.
아, 네, 형님. 같이 돌려요.
네네. 돌쇠님 불러야겠다. 돌쇠님.
솔직히 칠수렉이면 깨야 될 텐데.
돌쇠님 어디 갔어?
딜만 좀 우겨놓고.
머리 상처!
내가 할게.
아, 나 서브 끊겼네.
생각해보면 보수군범이 뜬 적이 없었는데.
아우 씨.
뜬 적이 없.
그렇게.
야, 이 개도 새끼야!
이야! 딜 많이 나왔다.
야, 이 개도
야, 나 이게 안 무서웠냐?
아, 박아라! 아! 어, 박았네? 오케이.
나이스.
이제 분노. 초요 준비.
분노한다잉.
와, 그거 푸했어, 쏘라니? 역시 똥몬창이야.
이거 돌멩이 쏘면 돼.
야, 올라, 올라, 올라. 뻥.
어? 저 나무 박았는데요? 저 나무 박았는데요?
괜찮아, 괜찮아.
안전.
이번엔 괜찮은 거였어. 다음엔 하면 안 돼.
아이고, 이거 아니야.
어!
아!
저거 나무 참살 패턴.
전하, 여기저기서 비명이 들리고 있사옵니다.
근데 개꿀잼이야.
아야!
사망자가 속출하고 있사옵니다.
뭐지? 왜 안 맞았지?
이거 와, 이 딱 돌쇠님하고 한 명 더 구하면 될 것 같은데.
뭐지? 아, 야, 이렇게 깔리는 거구나.
해, 대가리 딱대.
아, 너 딜할래.
야!
이제 수면 조금만 더 있어.
넘어진다.
아!
3패에서 머리를 어떻게 깨야 되지?
아.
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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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다.
빨리 재워, 빨리 재워.
나 병. 됐다, 됐다. 병 치웠어, 병 치웠어. 어느 정도.
와, 이거 도대체 뭐야?
병 이거 폭탄 뒤에 깔아. 뭐. 뒤에 깔고 뒤에 깔고 해.
저 밀라보레아스 해보로 되는 거 맞죠?
해보요?
움직이질 못하겠는데?
그건 저 라이트 복원이랑 헤비 복원은 안 쓰려고요.
간다!
라보는 할만해요.
아니 가성이랑 가광 다 띄워놓고 있는데 그 3연속 브레스 때문에 움직이질 못하고 그냥 쳐맞다가 죽는데요.
이미 <laughs>
빨리 가, 빨리 가.
해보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라보는 쓸만해요.
죽고 가야지.
와, 이거 골 때리네.
안 될라나? 안 될라나? 이 와중에
죽고 가. 일단 죽고 가. 일단 죽고 가.
야, 여기 큰 성검 존나 굴러가는데?
큰 성검 죽을까봐 막 들어가는 거.
큰 성검 개빨리 구르는데?
람머스, 람머스.
<laughs> 람머스.
돌쇠님이
잘 있어라 병신아.
언제 오실래?
아, 잘못 눌렀다.
돌쇠님 잠수 아닌가?
잠깐만. 머리 안돼, 상처 나 있어?
야, 속사포 무빙 좋다잉?
야, 따따따따.
약점 때리고 있는 거 맞지, 모래님?
모노치.
대강 그런 거 같은 느낌이 났어.
어? 똥무기 1호 빠이.
아, 해보 안 되겠다.
후회를 못했노. <laughs>
아니, 비약이 안 먹어졌어요.
히히, 똥무기.
아, 이거 오면 말해. 나 이거 마비 해볼게.
아이씨, 이게 왜 가포가 안 되는데, 숭.
앞으로 내려온다.
그죠.
아, 내 병. 퍽.
날아올라.
아, 몰라. 돌려. 오케이, 머리 맞았고.
잘 싸운다, 잘 싸운다.
저기요, 똥무기 구경하지 마시고 오세요.
아, 익룡이랑 잘 놀고 있었는데.
마비 건다 이제.
네.
마비 아이디.
씨발! 저 뒤지겠어요.
마비.
제발 빨리 걸어줘, 미친.
<laughs>
아니, 마비 왜 안 걸어주세요?
아니, 내 앞에서 호나시가 다 먹었어, 내 마비.
아니, 저 마비 걸리는 거 기대하면서 머리 앞에 미쳤는데 왜 절 죽이세요? 아니, 저기요.
마비.
진짜 개너무한 거 아니? 아니, 저 지금
앞으로 가면서 마비 1렙탄 먹었다고.
아니, 지금 몬스터가 마비 걸려 있는데요. 여기 놓고 있는데. <laughs> 진짜 개너무한 거 아님?
소라님, 솔직히 말해봐. 모래님한테 뭐 안 좋은 짓 했었지?
아니, 안 좋은 짓 하긴 했어.
어제 그
금활용 필요하다 했는데.
아, 복수. 아,
까지 다 불러줬거든.
오씨, 뿅 갈 뻔했네.
예.
이마 마비 뭐예요 진짜로.
아니 그거
아니 저
간다 초고출. 아!
아니 저 진짜 기다리고 있었다고요.
근데 첫까지 바뀌게.
아니 머리 앞에서 아니 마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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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고 있을 때 아 이제 바로 걸리겠구나.
나도
머리에서 남무나 쳐야겠다 <laughs> 하고 있었는데 어림도 없지.
아, 밀라 가실 분 있나요?
아니 이거 이상해. 엉덩이 쪽 있어도 이거.
잠시만요. 저 1인 퀘스트 밀라 하고 있긴 한데.
밀라 그거 특임 1페이지 끝나셨나요?
네네네.
아니요, 아직 안 끝났어요. 그리고 계속 아 이거 지금 다른 게임 하다 온 것 때문에 지금 컨트롤이 지금 안 맞아가지고.
그거 1페이지 깨야지 멀티 가능하지 않나요?
나 방금 너무 슬펐어요.
네, 1페이지
아
깨야 돼요.
그 뭐냐 그거까지 가야 할 수 있어요.
밀라 멀티.
아니 멀티는 특임도 되는데?
그 쾌알이 보내야죠. 쾌알이.
<clears throat> 쾌알이 희생시키고.
집에 보내야죠.
아이, 적응이 안 되네.
보내야 예, 뭐냐 그 구조신을 보낼 수 있어요.
근데 벽공 아 예, 가족 아니구나. 가족일 때 벽공.
밀라 가나요? 누구? 가는데 있나요? 자리?
퍼킹 잘못 썼어.
네. 아.
머리 때려.
야 그거 알아? 쌍검 이거 구속해도 머리 때리면 남무 한 20타 중에 10타도 안 맞는다?
어, 나 봤어. 우와.
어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가라!
오케이, 머리 파괴, 머리 파괴.
머리 파괴인 거 같아.
아니, 머리만 근데 빡빡이가 알려주지 않나?
아니야.
아니, 이거 이벤트 안 알려주나?
아니오카
님들 달려, 달려, 달려.
야, 나 스태미나 없는데?
쌍검 쓰고 똥무기 쓰고 똥무기 쓰고.
아니 기인아 개새끼가 저 스태미나 다 빨아먹었는데요. 야, 문 열어! 문 열어!
와, 진짜 간발의 차였다.
아, 개아깝네. 뭐. 소란이 임포스 되는 각이었는데.
야,
블랙님 혹시 밀라 바꾸시나요?
이 앞에서 지금 이 앞에서 죽었다니까 이 앞에서 어제.
아니
저 벨리 한 번만 잡고 밀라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가시.
어떤 거요?
아니 무기가 슬퍼. 내가 볼 때는.
지금 벨리 지금 들어와가지고.
벨리 잡는다고요?
구속탄 내가 하나 쏴버렸어. 하나는.
하나 더
바쁜 거 같아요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그럼 딱 한 명
밀라 자리 있으면 저도 좀 껴주세요.
가지고 올라가.
자리 있습니다.
저 이거 특임 1페이지 넘어가면 같이 해요.
이거 이쪽에 쓸게.
네, 어디요?
긴급 빼라, 긴급 빼라.
특임 1페이지 중이어가지고 이거 끝나면은 같이 하죠.
알겠습니다.
네, 그 뭐냐 저기 파티 1로 와주세요.
보면 바로 쓴다.
4인 파티.
그냥 쏴, 지금 쏴, 지금 쏴.
아, 내려갈게요 그러면.
저 벨리만 잡고 갈게요.
아니 같이 딜을 해야지. 니네만 대가리 때려, 얘들아, 대가리 때려.
어차피 싼 거는
이거
미안한데 싼 건 머리 안 맞는다니까?
재난이 왔습니다.
머리가 맞을 수 있어야지.
아니 태도는 왜 못 맞추려 한다는 거야?
됐어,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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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이거 대가리 때려, 대가리 때려, 대가리 때려.
아 제발 저기요 쌍검이랑 테더님들 제발 저 때리게 해주세요.
다다다다다.
아 씨발 이게 맞나?
아 내가 지금 운감 안 깨가지고 뭔 수단이야. 어 뭐야?
가자 가자 가자. 쫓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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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.
님들 가루점.
알았어 알았어. 올 테니까 빨리 가루해.
아니 그냥 가루 먹으면서 버텨야겠다.
네? 그거 어떻게 버텨요?
이 거기서 뭐, 아, 또 돼?
달다.
뭐 저거를 저 어떻게 살았누?
<laughs> 달다 달아.
어떻게 살았냐?
뭐 저거 직사 아니었어?
저거 직사였는데?
아 달다 달아.
왜 살아?
어떻게 살았냐고.
와 이거 직사 아니다.
저거 네이트에 PC 까봐. 저거 에딧 아니야?
<laughs> 저거 직사 아니야.
아까 1분이랑 보니까 이거 완전.
아니 저거 직사 아니야. 그니까 저거 성벽 막는 거라 돌 뒤에 숨는 거만 그거야. 그건 즉사야.
직사 아닌데. 아 피어.
이거 뭐야? 소라니 속박당했어.
어 뭐야?
야, 저거
뭐 다 했어? 멸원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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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멸원탄.
나 왜 배에 붙어있어?
멸원탄 멸원탄.
나 왜 배에 붙어있냐?
그게 포식 패턴이에요.
뭐야? 접착제였어?
네.
한박 존망.
지금 내려가면 딱 죽이기.
3명 있어 그래 3명 있어 3명 있어. 굴러!
예?
나 칼 갈아도 되지?
안돼. <laughs> 흑룡님 앞에서 칼 가면 안돼. <laughs> 바로 응징해.
얘들아 얘들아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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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오우씨 뿅 갈 뻔했다.
저거 한 대 맞으면 죽어?
저거 예, 저거 모아 쏘는 거 한 대 잘못하면 뿅감.
저 아니에요.
막철에 누구?
갈렸어.
아니에요.
흑룡씨 너무 강합니다.
솔플 흑룡씨는 너무 약했고요. 멀티 흑룡씨는 너무
역시 멀티가 진또배기야.
저 일단 마비 브리핑에 두 번 뒤졌거든요.
<laughs>
<laughs>